구독, 좋아요, 제발.
안녕하세요. 호치민 한사장입니다. 오늘 영상은 코로나 1차 접촉자입니다. 베트남에서는 F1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1차 접촉자가 격리시설로 가기 싫어서 도망가고 알몸으로 시위를 하는 영상입니다. 8월 23일에 있었던 일이고요. 이 여성은 48세의 여성입니다. 영상 보시듯이 현재 살고 있는 집으로 도망간 게 아니고 새로 건축 중인 집으로 도망갔습니다. 방역당국에서 나온 직원들이 꽁안을 대동해서 이 여성을 격리시설로 데리고 가려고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영상 보듯이 현재 이 집은 공사 중인 상태고요. 아직 완공이 된 상태가 아닙니다. 정문을 잠근 상태에서 방역 담당 직원이 내부로 진입할 장소를 찾고 있습니다. 그러던 중 화장실 창문이 열린 걸 발견하고 그쪽으로 진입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자 이 여성은 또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이제 서로 실랑이를 하는데 이 여성을 꺼내기 위해서 가차없이 문을 부숩니다. 그러자 이 여성은 옷을 벗어 이 담당들한테 던지면서 시위를 합니다. 결국은 제압을 했는데요. 혹시라도 코로나에 걸렸을지도 모르는 이 여성을 체포, 구금을 하려고 하는 준비 상태가 좀 불안해 보입니다. 영상 보시듯이 부직포 옷하고 마스크, 또 안면 마스크, 그 다음에 실리콘 장갑, 이게 전부입니다. 그렇다고 또 이거를 상황이 종료돼서 버리느냐, 그건 아니고 이걸 또다시 다른 곳에 가서 방역 활동을 해야 합니다. 다행히 이 여성이 코로나에 감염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다행인데, 만약에 이 여성이 코로나가 걸렸다라고 하면 이 방역 담당자들도 온전치는 않겠죠. 이 여성이 도망을 가는 이유는 수용시설로 가면 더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 때문입니다. 단속한 이 지역은 F1임에도 불구하고 시설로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. 만약 자기 집에서 자가격리를 한다라고 하면 이 여성은 아마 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만큼 시설로 가기가 두려워서 이렇게까지 한 거겠죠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한국 교민들은 아마도 이 여성처럼 시설로 가는 거를 두려워할 겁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일 거고요. 제가 F1이든 확진자든 병원이나 시설로 가고 싶진 않고 제 집에서 모든 거를 해결하고 싶습니다. 지금 현재 베트남에서는 저라면 병원 안 가고 집에서 치료를 받고 자가검진하고 하면서 버틸 겁니다. 사실 시설, 병원 좀 무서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치민 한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